자, 이번 시간에는 부정적분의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앞에서 우리가 부정적분에 대해서 배웠는데, 자, 이번에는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볼 거야. 자, 그럼 여기서 배우는 건 이제 적분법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. 알겠죠? 자, x의 n제곱이다. 자, 얘를 적분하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, 자, 적분은 차수를 올려주는 거라고 했어. 차수가 하나가 더 커지는 거. 자, 그래서 n보다 하나 더 큰 수, 일 더 큰 수를 위에다 적어주고 커진 만큼 나눠줘야 된다 이거야. 알겠어? 미분할 때 어떻게 했어? 내려와서 곱했지, 그지? 반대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. 그리고 중요한 건 뭐다? 적분상수 c는 꼭 따라 붙어야 되는 거야. 무슨 알겠죠? 자, 이게 우리 적분 방법, 적분법입니다. 알겠지? 자, 그럼 우리 여기서 함수의 실수배, 합차, 자, 이거의 부정적분이라 돼 있는데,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미분할 때 어떻게 했어? 미분할 때, 자, 실수배가 돼 있으면 그건 나중에 곱해도 됐어. 미분하고, 자, 그리고 뭐 합차 뭐 이런 것도 어떻게 돼? 나눠서 다 따로따로 해도 됐지. 그리고 곱도 이런 뭐 합차 이런 거 전부 다, 다 따로따로 분리해서 했단 말이야. 자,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뭐냐? 적분도 마찬가지로 똑같다는 얘기지. 실수배는 나중에, 그리고 합차도 나중에 다 따로따로 계산해도 상관없다. 자, 이거죠. 알겠죠? 자, 그럼 오른쪽에 보니까 우리 이제 피적분 함수가, 적분할 함수가, 자, 요 모양일 때, 자, 이 모양일 때 우리 미분할 때 뭐라 했어? 이거는 합성함수의 미분법이라고 얘기했어. 자, 그래서 미분할 때 어떻게 차수를 하나 내려주고 안에 거 미분해서 곱해줬잖아. 반대로 어떻게 해야 돼? 차수를 올려주고 그럼 나눠야 되겠지, 그지? 자, 그리고 안에 거 미분한 거 나눠줘야 된다는 거야. 알겠어? 반대로 해야 되는 거야. 알겠죠? 자, 미분법에서 뭐였어? 합성함수 미분법이었어. 여기선 어떻게 돼? 반대로. 알겠지? 자, 반대로 우리가 해줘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. 알겠죠? 자, 그러면 곱의 미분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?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돼. 전부 다 전개를 해놓은 상태에서 어떻게 돼? 각 항마다 적분해준다. 자, 이게 제일 머릿속에 잘 들어오겠지, 그지? 자, 그런 식으로 우리가 적분법 요것도 계속 연습을 해 봐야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음, 다음 영상에서 문제풀이 바로 나가도록 할게요.